안녕하세요. 천연은 제가 오늘 이렇게 특집, 이거 칠십 명 특집으로 야광 이렇게 소개할 건데요. 이제부터 말 안 할 거고요. 그, 좀 우승했다고 그래야 되나? 이제 된 분이 한 명 계셔서 소개 많이 부탁드릴게요. 많이, 아주 많이 부탁드릴게요.
나 혼자서만 떠다닌다.
네, 일단은 준비물은요.
내 주빈 다 떠나간다.
준비물 소개까지 하고 말 안 할게요.
하나둘씩 비어가는 빈자리를 멍하니 손 놓고 바라봤던 날 탓한다.
이 야광 액체괴물.
침묵하는 것이 익숙하고 편해졌어.
여기 섞을 거는 네, 이거 이렇게 되어 있으면 되고요.
들어줄 이만 무한 소리 없는 악구성. 서서히 멀어져가 채 고립되어져갔어.
이렇게
이젠 다 떠나버린 나 혼자 남은 섬.
제가 지금 통에, 이 통에 담을 거라서 여기 이렇게 이거 저 보관함 준비해 주시고요.
더디게 돌아가는 시간을 재촉해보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내게 많지가 않은 걸 참아내고 나면 알아는 줄렀지.
아!
괜찮다고 따스하게 말해줄 누군가.
잠깐만요. 네, 영상 찍는데요.
눈물이 넘실거려.
이렇게 움직여서 죄송한데, 음, 이거 솜사탕 클레,
외로운 밤이 오면 바람에 날려 어디론가 떠나가 볼까.
이, 이거가, 아, 아, 이게 베이킹, 어, 베이킹 소다예요.
너의 옆에 있어줄게.
네, 이거까지 제가 오늘 구매, 이거, 이거, 이거 두 개 했는데, 아, 있을려나 모르겠다.
바람 한 점 통하지 않는 곳 속에 갇혀 익숙한 외로움을 삼키고 어릴 적 그렸던 동화는 짠빛들로 물들어 기억 저편의 뒤안길로 사라져가는 난 나지막한 목소리로 불러봤자 소용없어 또 넋을 잃어.
아, 껍데기가 여기 있다. 이 소다 샀거든요. 요거 사주세요. 음, 오늘 산 거예요. 오늘 산 거거든요. 이 두 개가.
가벼운 웃음조차 내게 허락하지 않는 이곳으로 데려와 내 가혹한 세상은 나 혼자의 몫이 되어버린 슬픔과 작은 기쁨조차 나눌 일 없는 공간.
이거 산 건데 이제 통에 담았고요. 예, 이것까지 이게 칠십 명 특집인데 한 개만 좀 그래서 이거 두 개 할게요. 일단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행복은 벼랑 끝 처량한 꽃 한 송이처럼 손을 뻗기엔 두려워 멈춘 내 발걸음.
어, 말 안 한다고 했는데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냥 할게요.
마음 둘 곳 하나 없어 또 정처 없이 떠돌며 매서운 추위 속에 여민 옷깃 기나긴 적막 끝엔 기다리고 있을까.
여기 네, 조금 더러울 수도 있는데 그 점 많이 양해 부탁드릴게요.
상처투성이 내 두 손을 잡아줄 누군가.
너의 두 눈을 보면 눈물이 넘실거려.
아이고, 얘는 아이고
외로운 밤이 오면 바람에 날려 어디론가 떠나가 볼까.
소리 좀 양해 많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너의 옆에 있어줄게.
이렇게 물같이. 이게 물액대처럼 나와요.
다 알아 너의 아픈 상처, 난 너의 피난처.
이게 원래 물액대가 아니잖아요. 다른 거는 야광 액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제가 지금 후레쉬 터트려가지고 불꽃이
무너지는 너에겐 내가 필요해. 아직 못다 핀 꽃으로 지는 건 슬프잖니.
효과가 많이 없네요.
내일도 넌 다시 피어나.
이렇게 묻혀놨네요, 손에.
뻔한 몇 글자
액괴라서 그런지. 네, 제가 팔십 명 정도 되면, 팔십, 팔십에서 구십 명 되면 제가 액괴 없이 수제 오 호 만들기 올릴 건데요. 그건 추천은 미니롤리님. 아, 미니롤리 어떻게 쓰시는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써드릴게요. 종류 좀 이상해도. 네, 홍보랑 똑같은 거예요. 네, 무지개 미니님도.
자꾸 눈이 갔네 하얀 그 얼굴에 질리지도 않아 넌 왜 슬쩍 웃어줄 땐 나 정말 미치겠네.
글씨가 이상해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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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어쩜 그리 예뻐 baby.
이렇게. 미니롤리님이랑 무지개 미니님 이렇게 있는데, 무지개 미니님은 그냥 홍보한 거고요.
뭐랄까 이 기분 널 보면 마음이 저려오네 뻐근하게.
미니롤리님은 이거 출처 바꿔야 돼서 말한 건데, 미니롤리님도 다른 사람 출처인데 저도 다른 사람 출처 제가 그 사람은 이름을 잘 몰라서
어떤 단어로 널 설명할 수 있을까? 아마 이 세상만
이제 넣어볼게요.
모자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가만 서 있기만 해도 예쁜 그 다리로 내게로 걸어와 안아주는 너는 너
제가 요즘 영상을 좀 많이 안 올릴 수도 있어요. 그냥 많이 양해 부탁드리고요.
두둥두 두둥두 두두두.
좀 이따 실험 올릴게요. 홍보 죄송하고요. 아, 진짜 흘러요, 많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You know it's so beautiful. Baby, you will never know. 내 품에 숨겨두고 나만 볼래, 나만 볼래.
바다 액괴 같아요. 완전 바다 액괴. 바다 액괴 아시죠?
어린 마음에
제가 바다 액괴 다음에 만들 수 있으면 바다 액괴 만들어 볼게요.
꼭
핑크에몽 아시, 아니, 그, 초코에몽 그 딸기맛 아시죠? 근데 액괴는 핑크에몽이라 하더라고요. 핑크에몽도 되면 올려볼게요. 점토. 네, 그리고 제가 이 층 점토 아시죠? 이 층 점토. 그, 마, 그 제가 무지개 미니님 말했죠? 이 층 침대 하는 거 알, 이 층 침대가 아니고 이 층 점토 하는 법 알, 알아서 한번 해볼 거고요. 또, 뭐지? 아, 네. 립밤 만들기. 립밤 만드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미니롤님한테 통 주면 미니롤님이 만들어주신다 하더라고요. 그것도 포개 같은 거 한번 올려볼게요. 근데 통을 사면은. 네, 입맛, 이, 어머나. 이거는 마치겠고요. 근데 여기다 놔두긴 할게요. 이 통은 저리 가고,
자꾸 맘이 갔네.
어, 이 통 저리 가가.
나 정말 미치겠네.
가가, 가가. 아이고, 이거, 이거 힘든다 하기가 좀. 오, 안에 있고요. 도대체 지금 몇 개 들는 거야?
길었던 겨우내 줄곧 품이 좀 남는 밤새 코트 그 속에 나를 쏙 감추고 걸음을 재촉해 걸었어.
이거, 이거 소다인데요.
그런데 사람들 말이 너만 아직도 왜 그러니?
양이 좀 많아서 오백 원짜리보다는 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걸 구매를 했습니다.
그제서야 둘러보니 어느새 봄이.
그냥 원래 봉지채로 쓰려는데 거의 사람들이 통에 담아서 쓰는 것 같더라고요.
손잡고 걸은 사람 하나 없는 내게 달콤한 봄바람이 너무해.
가지고 통에 담았어요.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는 앞에 살랑거려.
어,
하는 얘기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 봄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에, 어머나.
봄 사랑 벚꽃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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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있습니다. 네, 이 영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영상 많이 올리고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손에 닿지도 않을 말로 꿈결.
감사합니다. 바이!